오늘 숙제 어렵고 많지 않아?
그런가요? 평소대로인 것 같은데 누나가 가르쳐줄까요?
오늘은 누나 모드냐? 뭐 하는 거야?
나오키는 제가 우위에 설 수 있을 때는 누나인 걸 좋아할 것 같아서요. <laughs> 어디를 모르겠나요? 누나가 상냥하게 가르쳐줄게요.
아, 여기.
아, 여기구나. 여긴 말이죠.
공부를 봐주는 유키의 모습에 두근거리면서 나는 왜 이렇게 된 건지 차분히 그때를 떠올렸다. 홀로 나를 키우신 아버지는 해외에서 일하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집에 돌아온다. 슬슬 오려나. 벨소리가 울려서 나는 현관에서 아버지를 맞이하러 나갔다. 태도는 쌀쌀맞아 보이지만 오랜만에 아버지를 만나는 것에 나는 내심 기뻤다. 어서 아버지, 힘들었... 어? 다녀왔다 나오키. 잘 지냈니? 아버지는 아주 잘 지냈다. 잠깐 아버지, 뒤에 두 사람은 누구야? 나오키가 만든 된장국은 역시 최고구나. 이 밥과 국이 일본 최고의 식사다. 아, 그거 다행이다. 가 아니라 재혼했다니 뭐야? 사실 얼마 전에 저쪽에서 알게 되었거든. 오늘은 나오키에게 소개하려고 한다. 된장국을 마시는 아버지에게 질리면서도 나는 여성 둘에게 시선을 돌렸다.
처음 뵙겠습니다. 마리코라고 합니다. 얼마 전부터 코에이 씨와 교제하고 있어요. 이쪽은 딸 유키예요. 처음 뵙겠습니다. 유키입니다.
아, 나오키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인사를 하면서 나는 당황스러웠다. 왜냐면 그 유우키는 내가 중학교 때 사귀던 여친이니까.
나오키, 저랑 사귀지 않을래요? 저 이래 보여도 나오키를 좋아하거든요.
아, 아니, 그건 보통 둘이서만 있을 때 말하지 않아?
교실 안에서는 거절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요. 저희 자주 놀림받으니 복수의 의미도 담아서.
우리의 교제는 그런 고백에서 시작되었다. 당시부터 유우키는 좀 이상했던 것 같다. 같은 나이인데 존댓말을 쓰거나 외모는 쿨한데 농담을 좋아하거나 별난 행동을 하는 등.
나오키, 첫 데이트네요. 조금 기합을 넣어서 꾸며봤는데 어떤가요? 칭찬해주시면 엄청 기뻐할 거예요.
아, 귀여워.
나오키, 도시락을 만들어봤어요. 계란말이가 아주 잘 됐어요. 칭찬해줘도 좋아요.
어디 보자. 오, 맛있다. 대단한데? 우리는 이렇게 순조롭게 교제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였지. 조금 틈이 생긴 건. 그러고 보니 유우키는 고등학교 어디로 갈 거야? 웬만하면 같이...
나오키, 그 일로 잠깐 할 말이 있는데.
어?
사실 저 고등학교를 해외에서 다니게 됐어요.
그 말에 나는 충격을 받아 유우키를 추궁하고 말았다. 해외라니 뭐야 그게?
죄송해요. 전부터 정해졌던 일이라 말을 꺼낼 수가 없었어요. 엄마도 설득하지 못했고.
뚝뚝 눈물을 흘리는 유우키에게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아무래도 어머니의 직장 사정으로 해외에 가는 건 꽤 오래전부터 정해져 있었던 것 같다. 이것만은 분하지만 어쩔 도리가 없다. 결국 나와 유우키는 원거리 연애를 하게 되었다. 처음에는 그래도 아무 문제 없었다. 다음엔 언제 이쪽으로 돌아올 수 있어?
여름방학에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선물 뭐가 좋나요?
선물 같은 건 괜찮으니까 건강한 얼굴 보고 싶어. 유우키에게 닿고 싶어.
뭔가 일본에 있을 때보다 멋지네요, 나오키. 원거리 연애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 농담을 하면서 나와 유우키는 잘 지내고 있었다. 그런 줄 알았다. 돌아오지 못하게 됐다고?
죄송해요. 학교 쪽 행사도 있어서.
그렇구나. 그럼 어쩔 수 없지.
정말 죄송해요. 겨울에는... 죄송해요, 나오키.
겨울도 안 되는구나. 하지만 어쩔 수 없나. 학교가 바쁜 거라면. 유키, 파티 가자.
아, 응. 잠깐 기다려주세요.
그 남친이야? 질투난다. 유키, 방금 남자 목소리 뭐야?
어? 아, 방금 건 그 친구인데.
많이 친해 보이던데 이쪽에 돌아오지 못하는 건 이성 친구들이랑 놀기 때문인 거야?
무슨 소리예요, 나오키. 화났어요? 아니에요. 기다려주세요. 뭔가 오해를...
이제 됐어. 못 오는 거면 무리해서 돌아오지 않아도 돼. 그렇게 쌀쌀맞은 말을 하고 나는 전화를 끊고 말았다. 그렇게 나는 삐진 듯이 유우키에게 전화를 걸지 않게 되었지. 내가 생각해도 아이 같은 행동이었다. 유우키 녀석 전화 안 하게 됐네. 그렇다. 상대도 전화를 하지 않게 되었다. 그 후로 연락이 뜸해졌다.
나오키, 미안해. 잠들어버려서.
아, 그렇구나. 아, 미안. 이상한 시간에 전화해서. 맞다. 시차 같은 것도 있어서 전화해도 되는 건지 망설이게 되었었지. 이런 느낌으로 점점 소원해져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헤어지게 되었다. 왜 그러냐 나오키? 멍하니. 혹시 두 사람이 너무 미인이라 놀랐나? 아니, 놀라긴 했어. 갑자기 재혼이라는 말을 들으면 놀라는 게 당연하지. 서프라이즈 성공이구나.
미안해. 서프라이즈 한다면서 고집을 부려서.
아버지의 재혼 상대는 나에게 고개를 숙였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나쁜 건 아버지다. 아무튼 앞으로 가족이 늘어나는 거다. 기쁘지 않니? 아버지는 싱글벙글 기분이 좋아 보인다. 뭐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로 혼자 날 키우셨으니 누구랑 재혼하든 나는 불평할 생각 없다. 그래 그래, 유키는 나오키랑 동갑인데 엄청 착실하더구나. 나오키, 누나 갖고 싶다고 했었지? 사이좋게 지내라. 전원철회. 초등학생 때 일 꺼내지 마. 착실하다니 말하지 않아도 이미 알고 있다. 그나저나 유키 엄청 어른스러워졌네. 가슴이 이렇게 컸었나? 아이, 괜한 생각하지 마라. 앞으로 둘이서 같이 살 거니까 신사적으로 행동해야지. 괜한 생각한 적... 잠깐! 아버지 방금 뭐라고? 나는 잘못 들었나 싶어 아버지에게 되물었다. 아, 아버지랑 마리코 씨는 필요한 서류가 갖춰지면 해외로 돌아가야 하거든. 하지만 유키는 일본에 남고 싶다고 해서 말이야. 뭐? 나는 당연히 넷이서 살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확실히 우리 집은 두 명이 살 정도의 크기니까 넷이 사는 건 무리지만 그건 유키 씨가 싫지 않을까?
저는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남동생은 누나가 잘 돌봐줄 테니까요.
아, 아니 유키 씨는 정말 괜찮은 거야? 나랑 둘이 사는 거.
네, 나오키에 대해서는 새아빠한테서 들었으니까요. 어떤 사람인지는 잘 알고 있어요. 아주 잘 알고 있죠?
아니, 그래도 젊은 남녀가 둘이 같이 사는 건.
남매라면 평범한 일이죠. 괜찮아요. 누나한테 맡겨주세요.
유키는 어딘가 즐거워 보이는 미소를 띄우고 있었다. 그런 우리들을 부모님은 즐거운 듯이 보고 있다. 아니, 마리코 씨는...
엄마예요?
아, 마리코 씨...
엄마, 어머니라고 해도 좋아요? <laughs>
이 강한 압박. 확실히 유키의 어머니가 맞다. 새엄마는 유키 씨가 저랑 둘이 같이 살아도 괜찮은 건가요?
문제 없어요. 나오키는 그런 짓을 하지 않을 거라고 코에이 씨한테서 들었으니까요.
말투도 유키를 똑 닮았다. 그 말투에 나는 억지로 납득당하는 기분이었다. 그럼 우리는 서류를 정리하고 부모님께 인사를 하고 오마. 벌써 나가는 거야? 우리는... 너는 유키랑 사이좋게 있어라. 앞으로 서로에 대해 알아가야지. 아니, 이미 잘 알고 있는데. 내가 무슨 말을 하기도 전에 두 분은 나가고 말았다. 그 후 나와 유키는 남겨졌다. 폭풍처럼 와서 폭풍처럼 떠났네. 유키 씨? 저기...
나오키, 씨는 왜 붙이나요? 저희 사이에 이제 와서 남처럼 굴 거예요?
나는 발악하듯이 유키를 씨를 붙여 불렀다. 어쩌면 내가 사귀던 유키와는 다른 사람인 거 아닐까, 아니면 혹시 나를 잊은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을 담아.
아니면 계속 못 만나서 절 잊은 거예요?
아니. 유우키는 내 볼을 꾹꾹 몇 번이나 찔렀다. 삐졌을 때 자주 하는 행동이다. 역시 이 녀석은 그 유우키구나. 당연하지만. 잊은 거 아니야. 다시 만나서 솔직히 기뻐. 왜 그래?
나오키, 많이 솔직해졌네요. 옛날 같았으면 잊었다고 말했을 텐데.
아, 확실히 그랬을지도. 나도 여러 일이 있었거든. 그 시절에는 너무 어렸지.
이건 이거대로 좋지만 뭔가 당한 기분이에요.
그보다 우리 사이에 대해 두 분은 알고 계신 거야?
모르세요. 엄마는 물론 새아빠는 저한테 남친이 있었다는 것조차 모르시죠.
있었던 말이지. 역시 유우키도 그건 헤어진 거라고 생각하고 있구나. 그렇구나. 뭐 괜한 말은 하지 말자.
그렇네요. 괜한 말을 하면 걱정하실 것 같아요.
아, 차 더 끓여올게. 녹차면 돼?
그건 누나가 해줄게요.
그럼 모처럼이니 같이 할까?
이렇게 직접 만나는 건 약 2년 만이네요. 잘 지냈나요?
어, 그러게. 잘 지냈어. 넌?
잘 지냈어요. 아니, 잘 지냈었죠.
새삼 마주하자 조금 어색하다. 아까가 더 자연스러웠을 정도다. 그 후 우리는 헤어졌을 때의 일을 최대한 건드리지 않고 조심스럽게 대화를 나눴다. 이렇게 우리의 평범한 누나와 남동생, 오빠와 여동생으로서의 새로운 생활이 시작되었다. 무려 유우키는 내가 다니는 고등학교에 전학을 온 것이다. 반은 다르지만 설마 같은 고등학교에 다니게 될 줄이야.
힘냈거든요. 누나와 함께라 기쁜가요, 나오키?
이것만은 별로 기쁘지 않을지도.
어머, 뭔가 옛날로 돌아간 것 같아요.
그 후 우리는 주변에서 놀림을 받으면서도 순조롭게 고등학교 생활을 보냈다. 말은 그렇게 했지만 유우키와 함께 고등학교를 다니는 건 즐겁다. 근데 너 사람마다 누나인지 여동생인지 다 다르게 말하고 다니지.
사람마다가 아니에요. 하는 행동에 따라서예요. 누나도 여동생도 오빠도 남동생도 즐거우니까. 이쪽이 더 이득이잖아요.
잘 이해가 안 가는 논리인데 우리의 관계는 주변에서도 이상하게 보고 있었지만 고등학교 생활은 평온하게 지나가고 있었다. 정말 여러 일이 있었지. 처음에는 조금 삐걱거렸지만 이렇게 남매 같은 짓도 하고.
나오키, 공부할 때는 멍 때리면 안 돼요. 누나가 가르쳐주고 있으니까 누나를 공경하세요.
아, 미안 미안. 근데 공경은 어떻게 하는 거야?
머리를 쓰다듬어 준다던가?
그건 아니지 않아?
<laughs> 잔말 말고 자, 누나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세요. 상냥하게 쓰다듬어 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아, 이러면 돼?
<laughs> 좋아요.
그러고 보니 여자는 이렇게 머리 쓰다듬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는데 괜찮은 거야?
전 좋아요. 머리 쓰다듬는 거.
그렇구나. 그럼 다행이고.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쓰다듬어주고 싶은 거예요.
중얼거린 유우키의 그 한마디는 내 귀에 닿지 않았다.
그럼 오빠 부탁드려요.
그래. 공부가 끝나 나와 유우키는 저녁을 하기로 했다. 이때는 유우키는 자기는 여동생으로 나는 오빠라고 부른다. 그래도 이렇게 의지받는 건 싫지 않다. 오늘 저녁은 뭐 먹고 싶어?
오므라이스 먹고 싶어요. 오늘은 오빠랑 재회한 2달 기념일이니까요.
그렇구나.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구나. 그럼 나는 오므라이스를 만들 테니까 유우키는 샐러드를 만들어줘.
네. 샐러드는 <laughs> 야채 샐러드가 좋겠네요.
그렇네. 참치캔도 있으니까 모처럼이니 참치 샐러드를 할까?
네, 오빠.
왜 요리를 할 때는 여동생 모드가 되는 건지 물어본 적이 있다. 내가 요리를 더 잘해서 그렇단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나도 잘 먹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저녁을 먹기 시작했다. 아까 유우키도 말했지만 재회한 지 2달이나 지났다. 시간이 지나는 건 순식간이다.
<laughs> 맛있다. 오빠의 오므라이스는 최고예요.
그거 다행이다. 오늘은 안을 버터라이스로 해봤어. 맛있다는 말을 연발하며 유우키는 내가 만든 오므라이스를 먹었다. 어쩐지 그 모습에 나는 행복한 기분이 되어 문득 말하고 말았다. 왜 헤어졌던 걸까, 우리? 내 말에 유우키는 식사하던 손을 멈췄다. 미안, 그건 내가 잘못한 거였는데.
아니요.
실언이었다. 내 탓에 헤어진 건데 라고 생각했는데 유우키의 반응은 내가 상상한 것과 조금 달랐다.
나오키는 역시 헤어졌다고 생각하고 있었군요.
어?
혹시 나오키는 다른 여성과 사귀었나요?
안 그랬어. 여친은 없었고.
그런가요? 나오키 꽤 인기 있으니 여친 정도는 만들 수 있었잖아요.
그런 짓을 해놓고 다른 여자애랑 사귈 생각이 들지 않아.
그런가요?
그럼 너는 어떤데?
저요? 그쪽에서도 인기 많아서 자주 고백받았어요.
뭐?
엄청 잘생기거나 부자거나 상냥하거나 다양한 분이 저에게 고백해주셨어요.
그렇구나. 그럴 자격은 없다고 생각하면서도 나는 답답한 마음이 들었다. 하지만 유우키는
하지만 다 거절했어요. 그러니 저도 남친은 계속 없었어요.
왜?
모르겠나요?
모르겠어.
전 말이죠. 나오키랑 연락하지 않아도 계속 나오키의 여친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 한마디에 나는 말문이 막혔다.
그럼 왜 연락을 안 준 거야?
무서웠어요.
무서웠다고?
나오키를 화나게 하고 엇갈리는 일이 많아져서 언젠가 헤어지자고 하지 않을까 무서워졌어요.
나도 비슷해. 애 같은 이유로 토라지고 언젠가 유우키한테 미움받을 거라고 생각했어. 만날 수 없었으니까.
나오키, 저는...
잠시만, 그건 내가 먼저 말하게 해줘. 나는 아직 유우키를 좋아해.
나오키...
그때는 미안. 만나지 못해서 질투가 나서. 정말 꼴사납지 나.
그렇지 않아요. 저도 잘못했으니까요. 저도 아직 나오키를 좋아해요.
고마워 유우키.
참고로 이건 가족으로서의 사랑이 아니라 남녀로서의 사랑 고백이에요.
아무리 나라도 그 정도는 알아. 내 말에 유우키는 기쁜 듯이 웃었다. 그렇구나. 우리 아직 서로 좋아했구나.
아무래도 그런가 보네요. 나오키가 말해주는 건 좀 더 나중이라고 생각했는데 옛날보다 솔직해진 건 예상 외였어요.
예상 외라니? 마치 지금까지의 대화가 계획대로인 것 같은 말투? 유우키, 설마 오직 나랑 재회하기 위해 부모님을 재혼시켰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
그럴 리가 없잖아요. <laughs>
잠깐, 왜 눈을 돌리지? 내 눈 보고 제대로 말해줘. 부모님을 붙이지 않았다고 말해줘.
안 했어요.
여기 보고!
뭐, 제가 나오키를 확인한 건 두 분이 교제하게 된 후니까 거의 영향은 없을 거예요.
그렇구나. 그럼 괜찮지만.
네, 다만 엄마가 재혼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시길래 뒤는 미뤄줬어요. 그렇게 되면 같이 일본에서 살 수 있을 거라는 계산도 있었죠.
수상한 한마디가. 유우키, 너 진짜 그런 짓을 했던 거냐? 무섭다.
사랑 때문이에요. 사랑이에요. 게다가 전에도 말했잖아요.
전에도?
저 이래 보여도 나오키를 아주 좋아한다고요?
나는 그 말에 문득 미소를 지었다.
그래서 어떡할까요?
어떡하냐니.
저희 무사히 서로 좋아한다는 걸 알게 되었으니 연인 사이로 돌아갈까요?
유우키는 항상 짓구름으로 보는구나.
이래 보여도 들떠있거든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기 전까지는 남매로 있자.
호호, 그건 왜인가요?
부모님이 걱정하실 거야. 사귀게 되었다니 허둥대며 돌아오실걸?
그런가요? <laughs> 그럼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오빠.
딱 붙어오는 유우키를 보고 나는 버틸 수 있을지 조금 걱정되었다. 그 후 나와 유우키는 표면상으로는 사이좋은 남매로서 계속 생활했다. 나오키, 요즘 뭔가 유우키랑 가깝지 않아? 사이 되게 좋네. 그런가? 보통이지 보통. 친구가 꺼낸 그 한마디에 내심 엄청 두근거렸다. 그래도 반대로 남매라는 구실로 데이트 같은 걸 쉽게 할 수 있었기에 나름 괜찮았다.
나오키, 다음 주말 데이트 기대되네요.
그러게, 어디 갈래?
나오키와 함께라면 어디든 즐거워요. 지금까지 못했던 만큼 즐겨야죠.
그리고 세월은 흘러 나도 유우키도 무사히 지망대학에 진학하게 되었다. 둘 다 합격 축하한다! 아버지 고마워.
새아빠, 고마워요.
앞으로 대학생활 남매끼리 사이좋게 서로 도우며. 그거 말인데 하고 싶은 말이 있어. 새삼스럽게 뭐냐? 뭔 서프라이즈인가?
저랑 나오키 중학생 때 사귀던 사이였어요.
그리고 나랑 유우키는 대학에 진학하면서 사귀기로 했어. 뭐? 아, 뭐, 몰래카메라인가?
당신 그럴 리가 없잖아. <laughs> 유키, 좋아하는 사람이란 건 역시 나오키였구나. 엄마 알고 있었어? 어렴풋이. 그렇구나. 사귀게 되었구나. 축하해, 유키. 엄마, 고마워.
그렇구나. 뭐 그런 거라면 나오키, 유우키를 절대 울리지 마라. 그럼 나도 반대하지 않으마. 아버지, 내가 말하는 것도 이상하지만 괜찮겠어? 서로 좋아하는 거라면 문제없지. 자세한 얘기는 일본에 돌아가면 들려다오. 생각보다 쉽게 허락해 주셨네.
어쩌면 새아빠도 눈치채고 계셨을지도 몰라요.
그럴 수가 있나? 뭐 새엄마는 눈치채고 계셨던 것 같지만.
<laughs> 이걸로 저희 다시 연인 사이네요.
그렇네. 꽤 멀리 돌아왔지만 연인 사이인가?
이번에야말로 놓지 않을 거예요, 나오키.
그렇네. 앞으로 계속 함께야. 다시 잘 부탁해, 유우키.
저야말로 잘 부탁드려요.
그렇게 말하며 유우키는 기쁜 듯이 나를 끌어안았다.